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나요? 네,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같이 말씀 읽도록 합시다. 오늘은 시편 이십구 편 말씀입니다. 오늘은 시를 읽다 보면 여호와의 소리라고 표현되어진 말이 많이 나오거든요. 여호와의 소리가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는지 우리가 함께 좀 살펴보고, 그리고 그 여호와의 소리가 미치는 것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묵상해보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음, 그 여호와의 소리가 만물 가운데 미치고 그 만물을 다스리시는 모습이 오늘 묘사되어져 있는데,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또 믿고 있다면 그것을 알고 믿고 있는 성도들에게 합당한 삶은 무엇인지 오늘 우리 시 가운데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보고 묵상해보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 큐티 나누면요, 오늘 시인은, 어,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권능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무슨 권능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이야기하지 않고 있지만, 그런데 시인은 그 권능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영광과 권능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권능이 나에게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만약에 어떤 능력이 있다면 그 능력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생각해보면 오늘 시에 하나님의 소리라고 표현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소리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일곱 번에 걸쳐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여호와의 소리는 온 세계에 의해 완전하게 충만합니다. 그리고 그 소리에 의해서 온 만물이 다스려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리에 온 만물이 복종하고 있고 그 소리에 따라서 만물이 움직여지는 모습을 시 가운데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정말 하나님의 소리에 의해서 움직여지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우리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땅과 하늘과 이 온 우주, 온갖 짐승들이 과연 하나님의 소리에 따라서 오늘 움직이고 있는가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우리가 그것을 실제적으로 인정하는가에 대해서도 좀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시를 살펴보면 성전에 모인 사람들이 하나님의 소리가 온 세상 가운데 미치고 온 세상이 하나님 소리에 복종하는 것을 보면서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시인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그 사실, 하나님의 소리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사람들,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들은 그분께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우리를 창조하신 그분은 여전히 오늘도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오늘 시인의 표현대로 진정한 왕이십니다. 그분은 여전히 이 세상과 우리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 그분의 목소리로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사람들은 그분을 예배하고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께 영광 돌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을 따르는 그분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능력과 힘과 평화를 주신다고 오늘 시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 절, 이 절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주어진 그 능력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것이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어떤 것인가 생각해 보면 결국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기억하고 그것으로 그분의 이름에 합당하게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이고 또한 거룩한 옷을 입고 그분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옷은 어떤 옷인가요? 거룩한 옷은 거룩이란 말이 구별되어진다는 말이잖아요. 구별되어진 옷입니다. 구별되어진 옷은 어떤 옷인가 생각해 보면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보면 그 깨끗한 성도들의 옷에 대해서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성도들의 옳은 행실, 성도들의 의로운 삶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하나님이 왕 되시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목소리로 여전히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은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과 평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것이고 또한 이 땅 가운데 옳은 행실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들인 것이죠. 음, 시를 보면서 그러면 나는 정말 오늘도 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전히 세상은 세상의 법칙대로 움직이는 것 같고 이 세상의 힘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것 같은데 오늘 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이 세상은 그 세상의 가치와 어떤 세상의 방법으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으로 움직여지고 있다는 사실을 내가 인정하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전히 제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은 오늘도 위엄 있게 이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분이 진짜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왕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 아침에 묵상을 하는데 월요일 아침이라 그런지 좀 힘도 빠지고 좀 피곤하게 말씀을 보았는데 오늘 마지막 구절이 저한테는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또 평화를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분이 오늘 저에게 새로운 힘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니까 몸과 마음이 회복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 나눔교회 식구들도 일주일 동안 또 오늘 하루에 하나님이 주시는 온 우주 만물을 여전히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또 평화가 여러분들에게 가득하기를 소망하고 또 그것에 합당한 옳은 행실로의 예배를 이번 한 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